스피노자의 결정론적 범신론에 의하면 세계는 결정되어 있으며 자유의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스피노자는 인간의 행동은 모두 선행하는 원인에 의해 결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자유롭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 원인을 모르는 데서 생기는 착각이며 환상이라고 단언합니다. 스피노자는 인간이 스스로를 지속시키는 힘은 제한되어 있으며 또한 외부적 원인들의 힘에 의해서 무한히 압도당한다고 합니다. 이 때문에 인간은 정념을 피할 수 없는데 스피노자는 인간은 항상 필연적으로 정념에 예속되며 자연의 보편적 질서에 따르고 그것에 복종하며 사물의 본성이 요구하는 대로 자신을 그것에 적응시켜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곧 자신의 본성과 일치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는 자신의 본성에 대한 앎을 가져야 합니다. 스피노자에게 그것은 신 즉 자연에 대한 인식을 말합니다. 그것은 또한 자연 필연성에 대한 인식으로서 이를 통해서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얻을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므로 스피노자가 말하는 자유는 우리와 관련해서 필연적으로 일어나는 모든 일들에 대한 참 지식을 갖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연 자체인 신에 대한 지식이 증가함으로써 우리의 자유 또한 증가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런 의미의 자유는 정념에 좌우되지 않으며 명석하게 파악된 근거에 따라서 행위할 때 성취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스피노자에 의하면 진정한 행복은 신에 대한 이성적 인식, 즉 직관적 지식을 통해 얻을 수 있습니다. 스피노자는 지복은 오직 신을 직관적으로 인식하는 데서 생겨나는 정신의 만족일 뿐이다. 그리고 지성을 완전하게 한다는 것은 오직 신과 신의 속성 그리고 신의 행위를 파악하는 것일 뿐인데 이들은 신의 필연적 본성으로부터 도출된다고, 그리고 또 신에 대한 인식이 정신의 최고선이다. 정신이 누리는 최고의 덕 또한 신을 인식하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인간은 세계 전체의 필연적 연관에 대한 완전한 통찰에 이를 수는 없지만 사건이나 사물이 각자의 선행 조건 및 결과와 필연적으로 연결되어 있음을 더 명석하고 판명하게 파악할수록 우리는 더욱 현명해지게 됩니다. 인간은 자신의 존재를 보존하고 진정한 행복에 이르기 위해서는 자신과 주변 상황을 적절하게 파악하고 이로부터 행위를 결정해야 합니다. 현명한 사람은 음식과 운동, 연극 등 이런 종류에 속하는 다른 것들을 절제하면서 즐깁니다. 또 현명한 사람은 우울함에 빠지지 않으며 증오 및 이와 같은 종류에 속하는 질투, 조롱, 분노, 복수심 등을 피하려 합니다. 이러한 행위는 모든 것들을 신의 본성으로부터 필연적으로 생겨난 것으로 인식하는 것 또는 자연의 법칙에 필연적 결과로 인식하는 데서 가능합니다. 스피노자는 이를 모든 것을 영원의 상 아래에 놓여있는 것으로 보는 것이라고 합니다. 스피노자에게 정신은 신체의 관념입니다. 공간을 차지하는 물체들이 인과법칙에 따른다면 정신은 관념들의 논리법칙을 따릅니다. 따라서 만일 우리가 사건들을 자연법칙의 필연적 결과로 파악하고 따라서 영원의 상 아래에서 바라볼 수 있다면 우리의 정신은 모든 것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필연적인 사건임을 알므로써 불필요한 공포나 희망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스피노자가 말하는 자유인의 삶입니다. 자유인은 자신의 본성의 즉 이성적 인식에 근거해서 자신의 삶을 이끌어갑니다. 스피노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간의 능력은 매우 제한적이므로 외부적 원인들의 힘에 의해서 끝없이 압도당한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의 외부에 있는 사물들을 우리의 용도에 따라 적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절대적인 능력을 지니고 있지 않다. 그리고 우리도 전체 자연의 일부이며 자연의 질서에 따라야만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면 우리는 평온하게 그런 것들을 견뎌낼 수 있을 것이다. 만일 우리가 이 사실을 명석판명하게 인식한다면 우리의 여러 부분들 중 지성이라고 정의될 수 있는 부분, 즉 우리가 지니고 있는 더 나은 부분은 분명히 이런 사실에 전적으로 만족할 것이며 또한 그러한 만족을 유지하기 위하여 노력할 것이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런 것들을 올바르게 인식하는 한 우리가 지니고 있는 더 나은 부분이 하는 노력은 자연 전체의 질서와 일치한다. 스피노자는 이렇게 신 또는 영원한 신의 본질을 표현하는 자연의 법칙, 즉 이성의 법칙에 대한 인식의 노력에 비례하게 우리의 자유도 증가한다고 봅니다. 스피노자는 진정한 자유를 신에 대한 지적 사랑과 동일시합니다. 신체로서 표현된 신 자신의 자연 법칙은 영원한 것이며 또 무한하고 영원한 신의 본질의 표현입니다. 우리의 정서는 신의 영원한 본성으로부터 필연적으로 도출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신체의 정서를 파악함으로써 또한 우리는 그것들이 신의 관념과 관련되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스피노자는 말하기를 자기 자신과 자신의 정서를 명석판명하게 인식하는 사람은 신을 사랑하게 되며 자기 자신과 자신의 정서를 더 많이 파악하면 할수록 신을 더욱더 사랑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신에 대한 사랑으로 이끄는 인식은 어떤 특별한 종류의 것이어야만 합니다. 스피노자는 이러한 최고 형태의 인식을 신의 몇몇 속성에 대한 타당한 관념으로부터 사물의 본질에 대한 타당한 인식으로 나아간다. 그리고 우리가 이러한 방식으로 사물들을 인식하면 할수록 우리는 신을 더욱더 많이 파악하게 된다고 합니다.
또한 이러한 인식과 파악을 바탕으로 필연적으로 신에 대한 지적인 사랑이 생겨난다. 왜냐하면 바로 이런 종류의 인식으로부터 원인으로서의 신의 관념을 동반하는 기쁨, 즉 상상으로 하는 신에 대한 사랑이 아니라 신을 영원하다고 인식하는 한에서의 신에 대한 사랑이 생겨난다. 그리고 나는 이것을 신에 대한 지적 사랑이라고 부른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신에 대한 지적 사랑으로부터 스피노자가 말하는 행복 또는 자유가 생겨납니다. 이러한 신에 대한 인식은 곧 자연의 진리에 대한 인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러한 인식의 유형을 과학적 지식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우주적 질서에 대한 지식, 자연현상의 원인에 대한 지식, 인간에 관한 의학적, 심리학적, 인지과학적 지식도 이러한 인식에 기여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현대과학의 성과들이 전반적으로 이에 일조합니다. 하지만 오늘의 과학적 지식은 인간과 세계에 대한 단편적이고 부분적인 지식에 머물고 있습니다. 인간과 환경과 세계는 상호 끊임없이 작용하는 다중적인 인과적 관계를 포함하는 유기체적 존재들입니다. 이러한 작용관계를 포착하지 못하는 세계 이해는 인간과 세계에 대한 상호 연관적인 필연적 인식이라는 척도에 의해서 평가될 것이며 수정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신에 대한 인식과 지식들은 상호 연관된 필연적 지식들의 체계로 종합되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산출하는 자연과 산출된 자연으로서 신에 관한 직관적 인식은 무한 실체로서의 전체 자연과 세계에 대한 필연적 인식이며 따라서 궁극적으로 근본적이고 총체적인 지식이어야 합니다. 그것은 또한 신의 영원성에 관한 깨달음의 다름 아닙니다. 우리의 세계 이해와 삶의 지혜는 스피노자의 말대로 자연과 세계에 대해서 더욱더 타당한 관념과 타당한 인식을 가지면 가질수록 더 풍부해질 것입니다. 스피노자는 그것이 우리를 불행하게 만드는 착각과 환상, 부질없는 집착과 예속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주며 또한 우리를 진정한 행복으로 이끄는 안내자라고 믿고 있습니다. 영원을 향한 길고도 먼 여행은 많은 수고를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인간은 짧은 시간을 살아가야만 하는 하루살이 같은 존재라는 사실은 신에 대한 영원한 사랑을 인간이 지녀야 할 의무로 삼을 것을 요청한다는 생각이 들게 합니다.